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민생을 파탄낸 이명박 정권.
이명박 대통령은 시대정신, 역사의식, 지도자로서 갖춰야 될 그 어떤 것도 갖추지 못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명박 대통령은 대한민국 헌정 역사상 가장 나쁜 대통령이다, 그렇게 주장한 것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마지막으로 국민을 위로하는 일은 법의 심판을 받고 차디찬 감옥에서 눈물의 참회록을 쓰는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무능하고 국정을 농단한 박근혜 정권.
오바마 대통령과 참모들이 회의하는 모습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유분방한 자세로 참석자들의 시선이 전부 서로를 마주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토론합니다. 박근혜 정부 국무회의 수석비서관 회의 모습 한번 보실까요? 시선 한번 보세요. 전부 고개 숙이고 있어요. 받아쓰기에 급급해요. 이게 정권 내부의 소통입니까? 어떻게 장관 수석들이 대통령한테 보고하면서 마주보고 하는 대면 보고를 원칙으로 해야지 대부분이 어떻게 서면 보고 전화 보고입니까? 그거 희한하지 않아요?
노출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에, 저는 좀 그 오해가.
대면 보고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지금까지 했던 대면 보고를 좀 더 이렇게 늘려나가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만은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지금 대한민국이 총체적 위기인데 그 총체적 위기를 진정하는 대정부 질문에서 어떻게 간섭하는 거야? 당신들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됐잖아. 새누리당 정권 때문에 대한민국이 지금 위기란 말이야, 위기. 그러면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김동철 의원은 국민의당 비대위원장으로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주도했습니다.
국민의당 김동철 신임 비상대책위원장은 당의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 박근혜 대통령 탄핵에 반드시 성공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당 김동철 비상대책위원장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 국회 표결을 앞두고 이번 탄핵은 과거에 대한 심판이자 미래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백구십구 표 중 가 이백삼십사 표, 대통령 박근혜 탄핵 소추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역사적인 첫날이라며 다시는 역사에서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안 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위해 협조할 것은 적극 협조했습니다.
호남 민심 회복을 주장한 김동철 의원이 결선 투표 끝에 과반을 득표해 신임 원내사령탑 자리에 올랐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성공해야 된다는 그 신념은 여기 계신 의원님들 모두가 다 한결같기 때문에 협조할 것은 협조하겠지만, 그러나 해서는 안 될 일을 할 때는 우리 국민의당이 가장 앞장서서 막아낼 것입니다.
국민의당은 이낙연 국무총리 후보자 인준에 대승적으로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의당이 청문회 일정에 동참하기로 결정하면서 바로 회의가 신속하게 진행됐습니다.
김상곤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해서는 국민의당이 조건부 채택에 응한다는 방침으로 선회하면서 가까스로 인사청문 보고서가 채택됐습니다.
또 한 번 꽉 막힌 추경 논의는 문 대통령의 유감 표명을 명분 삼아 국민의당이 테이블로 돌아오면서 반전의 기회를 찾았습니다.
국민의당은 대단히 미흡하지만 인준 절차 협의엔 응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의 잘못된 정책은 단호히 비판하고 견제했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대한민국을 한 단계 도약시키는 성공한 대통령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정권 실패의 결과는 극심한 국민적 갈등과 분열을 낳고 결국 국민 모두의 고통으로 전가되기 때문입니다. 국회 인사청문회 대상자 삼십일 명 중에서 무려 이십이 명이 대통령 스스로 제시한 오 대 인사원칙을 위반했습니다. 그중 네 명은 스스로 사퇴했습니다. 장관급 인사의 오십팔 퍼센트, 청와대 비서관급 이상의 육십육 퍼센트가 참여정부 출신 운동권과 캠프 출신 인사들로 채워졌습니다. 국민 여론과 동떨어진 코드 인사의 전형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캠프 인사, 코드 인사, 공기업 낙하산 인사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호소합니다. 국민에게 이미 한 약속은 차고 넘칩니다. 약속을 멈추고 실천 방안에 집중해 주십시오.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라는 암울한 시기에 김대중 대통령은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을 솔직히 고백하고 국민 모두의 고통 분담을 호소했습니다. 기업, 금융, 공공, 노사 사 대 부문 구조조정을 추진했습니다. 재원이 절대 부족한 상황에서도 아이티, 벤처 산업을 육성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경제는 최단 시간에 아이엠에프 외환 위기를 벗어나 다시 일어섰습니다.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의 아이티 강국이 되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역시 당장의 열매에 집착하지 말고 국가 대개혁의 씨앗을 뿌리겠다는 각오로 국정에 임해야 합니다.
컴퓨터에 문재인 정부 무능심판이라고 적혀져 있는 피켓을 붙였는데요. 제가 회의하는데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저걸 좀 부착을 좀 떼어주시기 바랍니다.
과거 저희들이 사실은 그 참고한 겁니다. 과거에. 이 잘못된 인사 참사 이것을 따져 묻겠다는 것이고.
지난 구 년간 우리는 단 한 차례도 민정수석을 국회에 부르지 못했었습니다. 조금은 자신을 돌아보며 요구하고 요청하는 것이 순리에 맞다라고.
저는 우리 자유한국당 의원들이 모니터에 이 구호를 붙이는 것 대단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의 시정연설에서 그런 구호나 현수막도 저는 대단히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국회는 여러 가지 명분과 논리를 가지고 구-, 국익의 관점에서 국민의 눈높이에서 어, 대화와 토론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해가는 곳이지 국회는 구호를 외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와 같은 국회 회의장에서의 구호를 맨 먼저 끌어들인 것은 민주당입니다. 과거 민주당이 야당 시절에 정말 국회를 황폐화시켰습니다. 구호를 끌어들이고 별별. 그래서 저는 민주당이 그런 지적을 하려면 과거에 자신들의 행태에 대해서 먼저 반성부터 해야 됩니다.
한국당도 따라서 하면 안 돼요. 왜 잘못된 이런 적폐들을 따라서 합니까? 야당이 여당 돼서 과거 야당의 주장 다 잊어버리고 여당이 야당 돼서 과거 여당의 주장을 다 잊어버린다면 그것이 우리 정치가 후진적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요, 한국당이 민정수석의 출석을 요청하려면 과거에 그렇게 민정수석의 출석을 방해했던 데 대해서 먼저부터 사과부터 하는 게 저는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예요. 민정수석의 불참을 그렇게 강변하려면 바로 작년까지 민정수석의 출석을 그토록 요구한 데 대해서 반성이 먼저예요. 적어도 국가 지도자라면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의 근본적인 문제는 청와대가 주도하고 만기 친람하며 일방통행식으로 밀어붙이는 국정운영 방식 그 자체에 있습니다. 과거 어느 정권에서 독일, 헝가리, 노르웨이, 심지어 교황청 대사까지 전리품 뿌리듯 대선 캠프 출신들로 채운 적이 있습니까? 자신들이 그토록 비난하던 이명박 정권의 거소형 강부자 인사, 박근혜 정권의 깜밤 인사와 뭐가 다릅니까? 이것이 문재인 정부의 신적폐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적폐를 정산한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적폐는 쌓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청와대가 국정을 좌지우지하면서 여당과는 물론 정권 내부의 소통조차 사라진 마당에 야당과의 협치가 될 리가 없습니다. 그 수많은 인사와 정책과 예산과 법률에서 야당과의 협치를 통해 결정한 것이 단 한 건이라도 있었습니까? 청와대가 미리 결정해서 여당에는 지침을 내리고 야당에게는 일방적으로 통보하는 것이, 이것이 협치입니까? 저임금 근로자의 소득을 확대해서 우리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해 최저임금 인상은 백 번 필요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속도와 균형에 있습니다. 취약계층을 위해서 인상한 최저임금 임금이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취약계층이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역설적인 상황을 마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최저임금 일만 원 공약을 근본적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그 대신 근로장려세제, 실업급여 확대 등 사회 안전망을 더욱 촘촘히 만들어야 합니다.
적폐청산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부 시간 오 년을 전부 적폐청산으로만 채울 수는 없습니다. 규제개혁과 노동개혁, 구조개혁을 통해 성장 기반을 구축하고 신성장 동력 발굴과 사 차 산업혁명에 대비하는 일은 언제 할 것입니까? 문재인 정부에 대한 지금의 높은 지지율, 박근혜 정부의 국정농단으로 인한 반사 이익이자 촛불 민심과 적폐 청산을 간절히 바라는 국민의 기대가 녹아있는 것이지, 문재인 정부가 지금 벌이고 있는 정책, 정책을 잘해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늦기 전에 국정 운영의 패러다임을 근본부터 바꿔주십시오. 오 년 임기 안에 모든 것을 해결하겠다는 과욕부터 버리십시오. 가능하지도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문재인 정부에 간곡히 호소합니다. 청와대 비서실은 비서, 보좌 업무에만 국한하도록 조직을 대폭 축소하고 국정 운영의 권한과 책임을 책임 총리, 책임 장관에게 돌려줘야 합니다. 아울러 모든 정책 결정 과정에서 전문가 토론, 이해 당사자와의 충분한 대화, 국회와의 협치, 공론화 과정을 통해 국정이 운영돼야 합니다.
이번 예산안 합의에서는 국민의당이 존재감을 여실히 드러냈죠. 국민의당이 반대안이 안 되다가 국민의당이 찬성안이 타결된 거니까요.
캐스팅보트로 존재감을 살리고 호남 지역 예산을 확보하는 등 실리도 챙겼다는 평가가 당 안팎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이 예산 협상 과정에서 힘을 과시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 협상의 승자는 캐스팅보트를 쥔 국민의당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공무원 증원 규모 등 여야의 입장이 첨예하게 갈린 사안마다 절충안을 꺼내들면서 협상 과정에서 강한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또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 노선의 무안공항 경유와 헌법 개정, 선거구제 개편 등을 여당과 합의해 실리도 챙겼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번 예산정국에서 우리 정치가 지향해야 할 협치 모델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다당제의 역사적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년 정부 예산안의 호남 지역 에스오씨 예산이 대폭 증액됐습니다. 광주에서 무안공항을 경유해 목포로 가는 호남고속철 이 단계 사업은 노선 확정과 함께 정부 안보다 설계비 백오십사억 원이 추가 반영돼 이백팔십팔억 원으로 확정됐습니다. 특히 예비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인 광주에서 순천을 잇는 경전선 전철화 사업은 기본계획 수립비 사십팔억 원이 처음으로 반영됐습니다. 광주시의 내년 국비 예산 확보액은 일조 구천칠백사십삼억 원으로 지난해보다 칠 점 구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네, 바른미래당이 중도와 보수 안정당을 표방하면서 원내 삼 당으로 공식 출범했습니다.
호남의 합리적 중도 세력과 영남의 개혁적 보수 세력의 화합을 표방했습니다. 바른미래당은 적폐청산과 정치보복으로 싸움만 하는 게 여당과 제일 야당의 현 주소라며 강력한 대안 야당이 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유월 지방선거에는 모든 지역에 후보를 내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십 석 규모의 바른미래당 출범으로 국회는 새로운 삼 당 체제로 재편됩니다. 거대 양당인 민주당과 한국당 사이에서 바른미래당의 캐스팅보트 역할이 강화될 전망입니다.
참으로 역사적인 날입니다. 대한민국 칠십 년 헌정사 최초로 영남과 호남을 넘어서는 동서통합정당, 좌와 우 극단의 이념을 뛰어넘는 중도통합정당 바른미래당이 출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기득권에 안주하며 적대적으로 공생하는 거대 양당 정치를 종식시켜야 합니다. 구시대적 진영 논리, 편가르기 정치를 끝장내야 합니다. 바른미래당은 지역주의와 이념 대립의 갈등이 없는 정치를 해나갈 것입니다. 경제와 민생, 복지와 일자리를 최우선으로 할 것입니다. 확고하고 철저하게 안보를 지킬 것입니다.
전일빌딩에서 총탄 흔적을 조사해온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 삼 차 조사에서 총탄 흔적을 무더기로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군은 계속해서 국방부는 헬기 사격을 부인해왔죠. 그 이후로서 타는 증거가 없다. 그런데 이번에 타는 증거가 나왔어요. 정말 오일팔의 어떤 진상규명을 바라는 광주 시민들과 국민들의 그 바람에 대해서 장관님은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
예, 저는 뭐, 어, 그 기본적으로 그 사실은 음, 공, 어, 미진한 것이 있으면 밝혀져야 된다는 입장이고요. 앞으로 뭐 진상규명위원회가 뭐 꾸려진다든지 해서 되면은 뭐 군에서는 최대한 아, 이 문제를 협조해서 어, 밝히는 데 기여하도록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네, 오일팔이라고 하는 것은 군사 독재 정권에 항거하는 이 민주 시민들의 평화적인 시위를 특전사 요원들을 투입시킨 것 그 자체도 잘못된 거지만 헬기를 동원해서 무차별 사격을 난사했다고 하는 사실은 정말 소름 끼치는 일입니다. 반드시 이 사실을 규명을 해야 다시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제가 민간이 참여하는 진상규명위원회를 구성해서 이, 이 사태에 대한 어, 진상을 규명하자는 결의안을 지금 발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국방부에서도 적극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렇게 해주시겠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계엄군의 헬기 사격 의혹 등 진상규명을 위한 새로운 특별법 제정안도 발의돼 있습니다. 특히 특별법을 대표 발의한 국민의당 김동철 원내대표는 국회에서 당장 처리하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일팔 특별법안의 골자는 아직 밝혀내지 못한 강제진압 의혹을 살펴보기 위해 독립적인 진상조사위원회를 설치하는 겁니다.
이제야 오일팔의 숨겨진 진상을 제대로 조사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무려 삼십팔 년을 기다려주신 오일팔 단체와 광주 시민들, 그리고 함께 응원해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월의 상처는 광주를 넘어 암울했던 군부 독재 시대를 살아온 우리 모두의 상흔입니다. 삼십팔 년간 미뤄온 오일팔 진상규명을 완수하는 것은 여야, 정파, 지역과 이념을 떠난 시대적 과제이고 대한민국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호남선 복선화가요, 경부선보다 오십팔 년이 늦었어요. 그래서 당시 그것을 눈물의 호남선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호남고속철도 일 단계가 경부선, 경부고속철에 비해서 십일 년 늦게 개통이 됐는데 이 단계는 아직 노선조차 확정이 안 되고 있잖아요. 근데 이 노선조차 확정이 안 된 게 누구 탓입니까? 기재부가 왜 이렇게 훼방 놓고 반대를 합니까? 그리고 부총리께서도 국토교통부 장관 지내셨잖아요.
예.
그리고 그때 우리한테 약속했잖아요. 조속하게 노선 확장하겠다고. 예?
예, 그,
왜 그 약속 안 지키십니까?
아, 지금 저것을 연구를 하는 것으로, 케이디아이에서 연구를 하는 것으로.
아니 무슨 적정성 재검토를 왜 시킵니까? 호남 고속, 호남 고속철과 경부고속철은 국가 철도망의 기본 두 축 아닙니까? 기본 두 축. 이 기본 두 축은 경제성이나 이런 걸 보면 안 되는 거예요. 이천사 년 오 년에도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경제성 이야기하고 무슨 돈 이야기했을 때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대통령한테 직접 이야기했어요. 찾아가서. 호남 고속철 같은 정말 국가의 기본 두 축의 철도를 갖다가 무슨 경제성을 따지고 돈을 따집니까? 이건 공급이 수요를 창출하고 속도가 수요를 창출하는 겁니다. 실제로 제 말이 맞았어요. 호남 고속철 개통되기 전에는 팔십억 적자였어요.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호남고속철은 삼백억이 넘는 흑자를 내고 있습니다. 뭘 이런 것을 국가의 기본 축인 그런 개소시를 어떻게 무슨 그런 걸 그 미시적인 잣대를 가지고서 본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무안공항과 김해공항을 비교해보죠. 전기 노선 수나 운항 편수를 한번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죠. 근데 이런 게 다 접근성에서 그런 겁니다. 접근성에서. 예? 자, 김해공항 경전철이 있죠. 도시철도 두 개 있죠. 근데 무안공항 뭡니까? 광주 무안 고속도로 하나 있어요. 그게 어떻게 무안공항을 서남권 거점공항으로 한다는 것입니까, 이게? 예? 접근성을 안 만들어 놓으니까 전부 김해공항으로 몰리게 만들어 놓고 말이죠. 이게 과연 국가 균형 발전이고, 예? 이게 정당한 형평의 정의의 원칙에 맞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저는 결론적으로 이 단계 노선 조기에 확정시키면서 호남고속철 이 단계 노선은 무안공항을 경유를 해야 된다. 아니, 무안고속철이 공항을 접근해야 충청권이나 전북이나 이런 분들이 다 무안공항을 이용할 것 아닙니까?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당이 무안공항을 거쳐가게 하는 호남 케이티엑스 이 단계 노선안에 합의했습니다. 지역 균형 발전과 무안공항의 접근성을 높이는 데 가장 현실적이고 적합한 안이라는 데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지난 오십 년 동안 소음피해에 시달리면서 정신적, 육체적, 물질적 고통과 손해를 감내했습니다. 뭐 대표적인 민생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아, 군용비행장 인근에 거주하는 국민들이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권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근데요, 이 사건에 대한 우리 대법원의 태도가 저는 너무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첫째요, 웬 소송 시간이 이렇게 오래 걸립니까?
예.
십이 년이 지나도록 아직도 재판이 종결되지 않고 있다. 이게 말이 됩니까?
민생과 관련한 사건에서 어, 대법원에서 좀 더 신속하고 어, 신속한 결론을 내리지 못한 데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둘째는 소음 피해 배상 기준이 너무 높다는 거예요. 민간공항은 칠십오, 칠십오 웨클부터 지원하죠.
예.
근데 도심의 군공항은 팔십오 웨클부터 배상을 합니다. 저는요, 이런 그 판결을 한 우리 판사님들이 하루만 좀 군공항 주변에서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배상 금액이 턱없이 낮아요.
이 법원의 이런 소극적인 판결이 군공항 소음 피해 해결하는 데 있어서 전혀 어떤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국가가 패소할 것이 뻔한 사건인데 백오십만 명의 시민들, 국민들이 소송을 하느라고 시간, 노력, 비용을 낭비하고 있어요. 사법부도 결국 공연한 수고를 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입법적으로 해결하는 게 맞는 거죠. 그런데 국방부가 그런 데 있어서 소극적이에요. 이제는 법원의 태도가 달라져야 된다. 지금까지는 그랬다 하더라도 이제는 소송 기간도 최대한 당기고 소음 배상 기준도 올리고 그리고 배상액도 현실화시켜서 정부가 이 문제를 방치하지 않도록.
기본적으로는 의원님께서 적절히 지적하신 바와 같이 민간 비행장 항공 소음 기준에 대해서는 법적인 기준이 마련되어 있, 있고 다만 이 기준이 군용 비행장에는 적용이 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종국적으로는 입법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 광주 군공항이 생긴 이후 사십구 년 동안 소음에 시달렸던 광주 시민들에게 숙원을 풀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김동철 의원이 지난 이천사 년에 발의한 군공항 이전 특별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해 광주 군공항을 비롯한 도심지 군공항 이전의 법적 근거가 구축됐습니다.
존경하는 김진표 의원님과 김동철 의원님 등 많은 의원님들께서 군용 비행장의 이전이나 소음 피해 문제와 관련하여 법안을 꾸준히 발의해 오셨고.
광주시가 광주 군공항 이전 대상 후보지를 무안과 영암 등 네 곳으로 압축했습니다. 오는 이천이십이 년으로 계획된 광주 군공항 이전은 후보지 선정과 공고, 이전 지역 주민의 투표를 거쳐 유치 신청을 받아 이루어집니다.
군공항 이전을 위해 앞으로가 더 중요합니다. 방폐장 부지 선정 시 주민들의 극심한 반대로 실패했던 부안군 사례가 아닌 구십 퍼센트 찬성으로 적극 유치했던 경주시 모델로 광주 전남 상생의 해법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광주 송정역 주변의 극심한 교통체증과 주차난, 대규모 주차 타워를 건립하고 후면 도로를 완공해 근본적으로 해결하겠습니다.